안녕하세요. 심플리챗 자동응답을 엑셀 파일로 만들어서 세일즈포스에 밀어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심플리챗 help 사이트에서 엑셀 파일을 다운받아주세요. 시작하기에 앞서 각 필드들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Name은 자동응답으로 사용할 경우 버튼명이 됩니다. Button type은 버튼의 유형을 말하며 현재는 상담원 연결 시에만 사용되는 Connect to Agent 값만 사용됩니다. Is Active 필드는 해당 자동응답의 활성화 여부를 체크하는 필드입니다. 카카오 타입은 실제 카카오톡에서의 버튼 유형입니다. 순서대로 BK는 버튼, WL은 링크, TX는 텍스트입니다. 메시지는 링크의 주소, 버튼의 머리말 부분 혹은 단순 텍스트가 입력되는 필드입니다. 오더는 버튼의 순번을 말합니다. 타입은 자동응답 유형을 말하며 기본적으로 모든 자동응답은 Auto Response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External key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External key는 이 레코드의 고유 아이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는 Upper Step을 설정할 때 필요한 사항입니다. Upper Step은 해당 자동응답의 부모, 즉 상위 자동응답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채널은 자동응답을 사용할 채널을 넣으면 됩니다. 이 엑셀에서는 채널의 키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시나리오의 인사말을 설정하기 전에 필수 요소인 종료 후 재시작 부분을 먼저 설정하겠습니다. 자동응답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상담 종료 이후에 자동응답 프로세스를 설정해야 합니다. 반드시 작업해주세요. 먼저 상담 종료 후 재시작이라고 name에 입력합니다. 버튼 타입은 상담원 연결이 아니기 때문에 비워둡니다. 이어서 카카오 타입은 BK로 설정합니다. 메시지에는 상담 종료 후 고객이 말을 걸었을 때 표시될 문구를 입력합니다.
순서는 시작 부분이라 따로 지정할 필요가 없어 넘어갑니다. 타입은 Restart Chat을 선택합니다. 시작 부분이기 때문에 Upper Step은 없습니다. External key의 상담 종료 후 재시작이라고 적습니다. External key의 경우에는 자신의 입맛대로 하면 되지만 다중 채널인 경우에는 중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채널과 함께 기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채널 키 값도 입력합니다. 이제 새 상담 시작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Name에 새 상담 시작을 입력합니다. isActive는 true로 설정하고 카카오 타입은 BK를 선택합니다. 오더는 1로 설정하고 타입은 New Chat을 선택합니다. 상담 종료 후 재시작이 될 때 버튼으로 나와야 하므로 Upper Step에 상담 종료 후 재시작에 External key 값을 입력합니다. 새 상담 시작은 하위 자동응답이 없으므로 External key는 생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채널을 입력해주면 종료 후 재시작 부분은 설정이 완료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자동응답을 생성하겠습니다. Name은 인사말로 설정하고 카카오 타입은 BK, 메시지의 머리말을 입력합니다. 최초 시작이므로 오더는 생략하고 타입은 기본 설정인 Auto Response로 설정합니다. 최초 시작이므로 Upper Step도 생략하고 External key를 설정합니다. 이제 하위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Name에 상품 문의를 입력하고 카카오 타입은 BK를 선택합니다. 메시지에는 상품 문의를 클릭 시 나올 머리말 부분을 입력해줍니다. 오더는 첫 번째이므로 1, 타입은 Auto Response로 설정합니다.
Upper Step은 인사말의 External Key로 설정해주고 하위가 있으므로 External Key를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버튼들도 생성합니다. 배송 문의는 클릭 시 상담원 연결로 이어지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버튼 타입을 Connect to Agent로 설정합니다. 버튼 클릭 시 하위 머리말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메시지는 생략합니다. 나머지 버튼들도 마저 작성합니다. 첫 시작 자동응답 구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상품 문의의 하위 작업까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상품 문의란 밑에 줄을 더 추가해 줍니다.
이제 링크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Name에 심플리챗을 입력하고 카카오 타입에 WL을 선택합니다. 메시지란에는 심플리챗 버튼 클릭 시 이동할 주소를 입력합니다. 오더는 1번으로 지정하고 Upper step에 상품 문의의 external key를 입력합니다. 이 버튼 클릭 시 외부 링크로만 연결되기 때문에 external key는 생략합니다. 나머지 두 개의 링크 버튼도 마찬가지로 작업합니다. 이번에는 상담원 연결 버튼을 누른 후 상담원 대기 안내 메시지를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고객이 버튼을 눌렀을 때 아무런 메시지가 뜨지 않는다면 연결이 되었는지 알 수가 없겠죠? Name에 상담원 연결 문구라고 적고 단순 안내 메시지이기 때문에 카카오 타입은 TX로 지정합니다. 메시지란에 보여줄 안내 문구를 입력하고 타입은 Auto Response, Upper step은 상담원 연결의 external key로 지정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상담원 연결 버튼을 눌렀을 때 고객에게 메시지란에 적은 상담원 연결 멘트가 출력되고 세일즈포스에서는 omnichannel로 chat request가 들어오게 됩니다. 다음은 버튼 클릭 시 자동응답에 처음으로 이동할 처음으로 버튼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Name으로 처음으로를 입력하고 카카오 타입은 BK, 타입은 First를 선택합니다. Upper step도 상품문의 External key로 선택해주시고 마찬가지로 하위는 없기 때문에 External key는 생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전으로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릭 시 바로 이전 스텝으로 이동하는 버튼입니다. 처음으로와 동일한 구성이고 타입만 Prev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값을 한번 세일즈포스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p 문서에 있는 링크를 따라 들어가 세일즈포스 Inspector를 설치해서 데이터를 import 해보겠습니다. 세일즈포스 화면 오른쪽에 있는 옆쪽 화살표를 클릭하시고 Data Import를 선택합니다. 액션은 Insert로 두고 Object는 Auto Response를 선택합니다. 엑셀에서 필드부터 시작해 값들을 전체 드래그해서 복사한 후에 데이터란에 Ctrl V를 눌러 붙여넣고 Import를 누릅니다. 보시면 failed가 뜨는데요. 자동응답은 depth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들어가지 않고 최상위 자동응답부터 순차적으로 들어갑니다. 실패한 것들은 다시 retry를 해서 전체 다 넣고 나면 작업이 완료됩니다. 데이터 생성을 모두 마치면 카카오톡을 열어서 테스트해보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심플리챗 자동응답을 엑셀로 만들어서 세일즈포스에 밀어넣기에 대한 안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